전 세계가 직면한 기후 위기. 탄소 중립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입니다. 재생에너지는 2000년 대비 4배 이상 성장했지만 여전히 효율의 한계에 부딪혀 있습니다. 에너지 변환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신, 에너윈코리아가 시작합니다. 세계 최초의 대칭형 풍력 터빈
SAWT.
시속 129km로 질주하는 도세치의 단면을 적용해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회전하는 날개가 하나의 원판을 형성해 바람을 놓치지 않고 에너지로 변환합니다. 풍속에 맞춰 100분의 1초 단위로 날개 각도를 조절하는 초정밀 피치 컨트롤. 기존 중소형 터빈 대비 35% 더 높은 효율로 에너지 생산을 극대화합니다.
0.8m/s에서 회전을 시작하고 2.6m/s의 낮은 풍속에서도 전력을 생산합니다. 관리 인력, 운영비, 연료가 필요 없는 완벽한 자립형 에너지 솔루션 트리플 제로. 풍력과 태양광의 상호 보완적 설계로 24시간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합니다. 한전 전력 공급이 어려운 간척지에서도 에너윈의 DES는 멈추지 않습니다. 국내 최초 산업 적용 성공, grid forming 기술로 전력망 없이도 black start가 가능합니다.
빅스포 2022 대상 수상으로 입증된 세계 최고의 발명 특허 기술.
소형부터 대형까지 한전과 공동 개발 중인 90kW급 터빈이 미래를 준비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미국, 사우디, 유럽으로 에너윈의 에너지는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에너지 전문가들이 모여 더 깨끗하고 효율적인 내일을 설계합니다. 날개의 혁신이 에너지 변환의 혁신으로 새로운 분산에너지 솔루션 에너윈코리아.